날마다 집을 짓는 사람들입니다. 이번 영상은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 래미안 아파트 주변 상가에 위치한 레브카페 리모델링 공사로 일 탄에 이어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. 주택으로 사용하던 공간을 카페로 바꾸는 대대적인 구조 변경 공사입니다. 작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일 층은 홀과 주방, 이 층은 화장실과 보조홀로 재구성했습니다.
고민
또한 일 층과 이 층을 연결하는 기존의 계단은 방향을 바꿔 일 층과 이 층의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새로 신설한 이 층 화장실은 물청소가 가능하도록 이 차 방수를 진행하였습니다. 위생 배관 후 일 차 시멘트 액체 방수가 완료된 장면입니다. 일 차 액체 방수 후 충분한 건조를 시킨 후 비노출 우레탄 하도와 실리콘 보강 작업을 거쳐 이 차 비노출 우레탄 방수를 완료했습니다. 건식과 습식 모두 완벽한 방수가 완료된 것이죠. 다음은 주방 겸 카운터 공간 조성입니다. 배관 후 보호턱 시공과 몰탈 작업을 완료하고 노출 부위 마감을 위해 프라이머를 도포합니다. 기존 도배지 제거는 필수, 내부 유럽미장 마감을 위해 접착력 향상을 위한 프라이머를 듬뿍 도포합니다. 취약한 부분은 이 차까지 진행하여 바탕을 보강합니다. 전기 배관을 위해 활석했던 부분은 미장 보강을 하고 지속적으로 젖어있던 천장 크랙 부위는 아크릴 퍼티로 면을 잡고 비노출 우레탄으로 누수와 결로를 해결했습니다. 꿀팁이니까 꼭 기억해두세요.
깊은 커피
이제 하이라이트, 유럽미장 시공입니다. 일 차 마감 후 오염 부위는 보강 작업 진행. 바탕이 좋지 않아 손이 많이 가지만 프라이머 도포 후 마감재를 시공합니다. 드디어 벽체 유럽미장 마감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깔끔한 천정에 포웨이 시스템 냉난방기를 설치하며 이 차 공사를 마무리합니다. 화장실 방수부터 주방 조성, 유럽미장 마감까지 날마다 집을 짓는 사람들의 레브카페 리모델링 공사 이 탄이었습니다. 다음 삼 탄도 기대해주세요. 날마다 집을 짓는 사람들입니다. 감사합니다.